안녕하세요, 태드입니다. 네, 오늘은 블록런처 프로가 업데이트 되면서 스크립트가 가능하게 됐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부터는 많은 스크립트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리뷰할 스크립트는요, 바로 미니맵 스크립트로 생존을 할 때 아주 필요한 스크립트이자 아주 사랑을 받고 있는 스크립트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이 스크립트에 적용하면은 여기 원, 이 원이 보이실 텐데요. 이 원을 클릭 시 미니맵이 나옵니다. 미니맵 클릭해보죠. 그러면은 미니맵이 이렇게 로딩이 걸리면서 나오죠. 미니맵은 그냥 미니맵만 나올 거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 미니맵은 몹까지 나오고 몬스터도 나옵니다. 네, 제가 몹까지 나오고 몬스터까지 나온댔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몹까지 나오고 몬스터도 나옵니다. 이거 잠시 동안 이렇게 꺼놔야 되고, 제가 creeper랑 좀비를 소환해보죠. 좀비 pigman을 소환하면 제 바로 앞에 좀비 pigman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니맵 상에서 저 스티브가 저입니다. 스티브. 저기 제가 스티브가 저입니다. 미니맵은 다들 아시다시피 축소도 할 수 있고 확대도 할 수 있습니다. 저기 좀비가 있네요. 저기 미니맵에 좀비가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제 앞에 creeper를 소환하면 여기 creeper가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몹도 볼 수 있고요. 지금 미니맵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피라미드까지도 어디에 있는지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이런 미니맵의 스크립트가 추가됐고요. 정말 신기한 스크립트인 것 같습니다. 이 근처에 좀비가 있는데 어디 있을까? 좀비가 전혀 안 보이는데? 네, 이런 걸 바로 땅 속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마도 땅 속에 있는 지하동굴 그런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땅까진 감지가 안 될 줄 알았는데 땅도 감지가 되네요. 이런 데 없는 거 보면 땅에 있는 지하 속에 있는 게 분명합니다. 이런 식으로 몬스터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고요. 가끔씩 렉이 걸릴 때도 있지만 생각보다 편리한 스크립트입니다. 좌표도 나와 있어가지고 다이아몬드 캐기에 좋고 Y12부터 한 2까지인가 3까지인가가 다이아몬드 나오는 구역이죠. 그것처럼 너무 좌표가 나오면서 생존하기에도 너무 편리해진 그런 스크립트인 것 같습니다. 사기치는 스크립트도 아니고 그냥 편리해지는 그런 스크립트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것도 그다지 나쁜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태드였고요. 미니맵과 함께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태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